한국 운전면허증 십 년짜리를 재발급 받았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왜 제가 한국 면허증을 재발급 받게 됐냐면요. 매번 국제운전면허증을 발급받아서 한국을 방문할 때마다 렌트카 할 때는 정말 비용도 많이 들고 불편했거든요. 어, 그리고 이게 국제운전면허증은 어, 이 비용이 한 삼십 불 이상, 이것뿐만 아니라 사진도 찍어야 되죠. 또 직접 가거나 소포로, 어, 우편으로 발송해서 이렇게 받아야 되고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비용도 들고, 그리고 이게 일 년밖에 유효기간이 안 되기 때문에 일 년 후에 방문할 때는 매번 다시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십 년짜리 한국 운전면허증을 받았으니까 이걸 사용하면 되고, 그리고 이게 또 운전면허증이 신분증도 되잖아요. 은행 갈 때 이럴 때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이거를 어디서 발급받아야 되느냐면 가까운 운전면허 시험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엔 대전에서 거주했기 때문에 대전 운전면허 시험장으로 갔고요. 준비 서류로는 첫 번째, 재외동포 거소증이 있는 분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캐나다 여권 패스포트 가지고 가셔야 되고요. 어, 증명사진 두 장, 저는 이만 원 주고 찍었습니다. 뽀샵도 잘해주고 너무 예쁘게 찍어줬어요. 출입국 사실 증명서를 띄어가야 되는데 동사무소, 예전엔 동사무소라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기 가서, 어, 태어난 연도부터 계속 연태까지, 어, 현재까지의 모든 출입국 어, 기록을 띄워달라고 해야 됩니다. 이게 한 칠십 년 정도부터 이후부터 띄워주는데 이때부터 전산 처리가 가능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단기 거주자인 경우에는 비행기, 어, 예약권, 항공편 돌아오는 비행기 있는 거 이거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이건 왜 가지고 가야 되는지 제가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운전면허증을 공증을 받아서 아포스티유 인증을 받아 가셔야 됩니다. 어, 캐나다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부터 아포스티유 협약국이 되었어요. 한국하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먼저 notary public 공증사한테 공증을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 그, 어, 카피를 떠가지고 거기다 공증을 해주거든요. 도장을 찍어주고, 물론 돈을 내야 되죠. 그런 다음에 이거를 캐나다 연방 정부로 보내서 거기에서 어, 인증을 받으셔야 됩니다. 공증사에게 직접 보내달라고 비용을 주고서 대행료를 주고서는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웹사이트에 가서 직접 신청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어, 서류하고 공증받은 서류를 보내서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절차를 거치시기 전에 기존의 운전면허증이 취소되지 않았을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시민권을 취득한 지 얼마 안 되셨다거나 이런 분들은 한번 조회를 해달라고 하세요. 주민등록번호 되면 되거든요. 그러면 쉽게 갱신, 벌금 약간 내고 바로 발급해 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 지나서 제가 혹시 아직 살아있나? 이러고 조회를 해달라고 했더니, 어, 취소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경우에는 이런 서류를 다 제, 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재발급 받아, 받으셔야 됩니다.
재발급 절차와 비용은 어떻게 되냐면요. 일단 운전면허 시험장에 들어가면은 접수 대기번호 기계에서 이렇게 빼가지고 기다리시는데요. 창구로 가시면 되냐면 해외 동포 운전면허 재발급 이런 창구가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외국 면허 십이 번 창구.
그래서 여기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이 기다리지 않아요.
음.
그래서 되게 대기 순번이 저는 두 명 이렇게밖에 없더라고요.
아, 복잡하네. 응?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창구에 있으신 분이 다 검사를 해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그야말로 빠꾸 맞습니다. 다시 뭐 부족한 거 이거 이거 해오세요 그러더라고요. 저는 다 완벽하게 해갔다고 생각했는데 출입국 사실 증명서를 안 띄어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택시 타고 가서 가까운 복지센터에 가서 띄어가지고 와서 그날 할 수 있었습니다. 신체 검사는 간단하게 이 시력 검사 이거를 하더라고요. 이거 비용이 만 오천 원이었어요. 그런 다음에 운전면허증 종류에 따라서 비용을 납부했는데 저는 그냥 실물 운전면허증만을 원했기 때문에 만 원 냈습니다.
코 옆으로 붙여. 음.
대기부터 발급할 때까지 서류가 완벽하다면 뭐 한 시간 정도 이내에 받을 수 있습니다. 캐나다 운전면허증을 제가 거기에다가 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출국할 때 다시 와서 찾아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어, 몇 주 안에 바로 출국할 건데 거기서 제가 시간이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서 갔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드는 거잖아요. 시간적으로 또 금전적으로도. 그래서 이 사정을 얘기를 했더니 출국일이 확정된 항공권이 있으면 운전면허증을 두 개 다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내가 한 육 개월 여기에 한국에 머무를 예정이다 또는 일 년 뭐 이 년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해당 사항이 없지만 잠시 단기 방문을 한 경우에 몇 주만 있을 거다 이런 경우에는 돌아오는 항공권을 가지고 가서 제시하면은 홀드해 놓지 않고 두 개 다 준다는 거 잘 아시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어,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거 참고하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질문해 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